Hello, mate. 안녕하세요. 호주, 그 중에서도 브리즈베인에 살고 있는 라이언입니다. 저는 어떻게 호주에 오게 되었을까요? 예, 먼저 그거부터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한국에서 호주로 이렇게 정착을 한다는 것이 쉬운 결정은 아니죠. 어느 슈퍼에 가서 뭘 살까, 뭐 이런 것보다는 훨씬 심사숙고하셔야 되고, 그리고 큰 결단력과 의지가 필요하시, 필요합니다. 아, 이 휴지를 살까 저 휴지를 살까, 이거는 뭐 쉽지만 한국에서 계속 살 것인가 아니면 남은 인생을 호주에서 살 것인가는 다른 문제가 되는 거죠. 저도 역시 그랬습니다. 먼저 처음으로 호주에 왔던 것이 군대를 전역하고 복학하기 전이었습니다. 군대를 전역하고 복학하기 전 한 사 개월이 남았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 개월을 어떻게 잘 보낼까라고 생각한 결과, 생각하고 고민한 결과 저는 친구와 함께 호주로 워킹 할리데이를 왔습니다. 한국에서 호주로 와서 그리고 호주에서 일을 구하는 것이 어, 좀 막연하게 쉽다 어렵다 이런 것을 떠나서 막연하게 좋았습니다. 왜냐하면 어, 해외에 나가는 거니까요. 해외에 나가는 거. 항상 그렇지 않습니까? 어디 해외에 나가거나 여행 가려면 마음이 들뜨고 기쁘지 않습니까? 저도 역시 그랬습니다. 그렇게 해서 호주에 와서 그리고 직업을 찾는데 저희가 할 수 있는 것이 많지 않았습니다. 그 당시 뭐 영어도 잘한 것도 아니었고, 뭐 지금도 그렇지만 영어도 잘한 것도 아니었고, 그리고 문화에 익숙한 것도 아니었고, 모든 것이 어설픈데 거기서 일을 구한다는 것은 어, 참 쉽지만은 않았죠. 그렇게 해서 친구와 저는 이야기를 한 결과 지금 현재 제가 있는 브리즈번에서 차로 한 다섯 시간에 걸쳐 올라가야 도착할 수 있는 번다버그라는 곳에 갔습니다. 그곳에서 저희가 한 것은 뭐냐? 네. 어, 되게 고상한 일을 했을 것 같은데 농장 일을 했습니다. 네, 농장 일. 그래서 뭘 했냐? 농장에서 뭐 고상한 일을 했냐? 아닙니다. 수박 따고, 호박 따고, 주키니 따고, 토마토 따고, 딸기 따고, 고구마 따고, 네. 딸 수 있는 건 다 땄습니다. 그때. 그렇게 딸 수 있는 건 다 따면서 한 삼 개월을 보냈죠. 주말은 쉬었지만 주중에는 새벽 네 시부터 한 오후 세 시, 네 시까지 이렇게 일을 하고 왔습니다. 일을 하고 농장에서 돌아오면, 네, 여기 손톱, 여기 지금 손톱은 깨끗한데 그 당시 손톱 끝이 새까맣게 되었습니다. 새까맣게 될 수밖에 없죠. 먼저 다 따는데 수박 따고 호박 따고 오이 따고, 네, 고구마까지 따는데 손톱이 새까맣게 되었죠. 그리고 심지어 손톱 여기가, 예, 약간 들렸어요. 들려가지고, 예, 흙이 막 들어가고 하니까 막 이렇게 들리더라고요. 흔들흔들거리고.
근데 그렇게 하다가 보니 벌써 시간은 가고 이제 호주에서 한국으로 돌아올 때가 다 돼갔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농장 주인들과 그리고 같이 일했던 워킹 홀리데이 다른 워홀러들과 함께 어, 굿바이 인사를 하고 저랑 제 친구는 호주를 조금 여행을 하였죠. 그리고 번다버그에서 브리즈번으로 내려왔고 브리즈번을 좀 보다가 골드코스트로 갔다가 그리고 골드코스트에서 브리, 어, 멜버른 그리고 시드니로 갔다가 이렇게 소위 말하는 에, 호주의 동부 해안선을 이렇게 쭉 여행하였습니다. 그리고 복학을 하였죠. 복학을 하고 남은 이 년, 삼 학년과 사 학년을 마치고 그리고 직장생활을 했습니다. 직장생활을 하면서 계속 떠올랐겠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호주에 계셨던 몇몇 분들은 어쩌면 저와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역시 그랬습니다. 직장생활 하면서 가끔씩 휴대폰에 있는 사진을 이렇게 보면 호주에서 찍었던 사진이 되게 행복해 보였습니다. 얼굴은 시꺼멓게 타고 손톱은 새까맣고 손톱이 약간 들리기도 했지만 그 행복한 모습이 지금 저를 여기에 오게 한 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다음에는 어떻게 호주에 올 수 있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바이바이.